먹어 먹어
요리 조리 요리 조리
우와.
지난 시간 태국의 문화체험과 음식에 대해 배워본 달콤자매. 태국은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와 함께 독특한 음식 문화가 발전한 나라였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태국 요리들을 통해 더욱더 다양한 태국의 음식 문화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다채로운 맛의 나라, 태국으로 가볼까요?
아.
맛있는 요리 시작.
우와! 우와. 생선 한 마리가 통째로 올려져 있어요.
그러니까요.
통 크게 생선 한 마리가 통째로 특별한 태국 요리를 소개합니다.
한국의 아구찜이랑 조금 코다리찜이랑 조금 비슷해 보이는데요? 선생님, 이 요리 이름은 뭐예요?
어, 이게는 ปลาลุยสวน라고요.
아, 뿌라루이스완.
네.
아, 이름이 좀 되게 어렵네요.
그렇죠.
뿌라루이스완.
네.
뿌라루이스완.
이 요리 이름은 바로 뿌라루이수안, 매콤한 허브 민물 생선 튀김이에요. 뿌라루이수안 같이 만들어 볼까요? 틸라피아 민물 생선과 함께 양념장 그리고 각종 허브들을 준비하고요. 살코기와 뼈를 분리해낸 틸라피아의 몸통과 살코기에 밀가루를 골고루 묻혀 물기와 비린내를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기름에 틸라피아의 몸통과 살코기를 넣어서 노르스름하게 익을 때까지 바삭하게 구워줍니다. 기름기가 적은 흰살 생선 틸라피아. 테레어라고도 불리는데요. 그 이유는 천구백오십오 년 태국에서 건너온 생선이라고 해서 테레어라는 이름이 붙었답니다. 잘 튀겨진 틸라피아의 몸통을 그릇에 올리고 그 위에 튀긴 살코기를 올려 준비해주세요. 이제는 생선의 소스를 만들 건데요. 피시 소스에 태국식 고추장, 남프릭 파우를 넣고 레몬그라스, 양파, 땅콩, 고수, 그리고 허브를 넣고 같이 섞어주면 매콤한 허브 소스 완성! 완성된 매콤한 허브 소스를 튀긴 틸라피아에 올려주면 허브의 향과 매콤함이 잘 어우러진 뿌라루이수안이 완성됩니다. 바삭한 생선 튀김과 매콤한 소스의 조화. 과연 어떤 맛을 자랑할지 정말 궁금해요.
ปลาลุยสวน는 아, 한국 이름으로는 틸라피아라는 게요. 그 생선, 민물 생선이에요.
아, 틸라피아요?
네, 틸라피아는 한국은 아마 이 생선은 도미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이게 구워놓고 그 다음에 소스 만들고 먹는 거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 조금 좀 매운 맛이 나요.
아, 근데 이게 생선을 이렇게 통째로 튀긴 게 아니라 이렇게 조각조각 돼서 튀겨져 있네요.
네, 이렇게 하면 더 맛있어요.
아,
통째한 것보다 조각조각 튀김하고 이렇게 넣고 소스 바르면 맛이 더.
아,
하나씩 튀겨내 바삭한 맛을 살려낸 뿌라루이수안. 해산물과 매운맛을 즐겨 먹는 태국 사람들의 식성이 그대로 담겨있는 음식이에요.
음,
하나씩 튀겨내서 그런지 겉은 바삭바삭하고 향도 되게 좋아요.
약간 양념치킨 먹는 느낌이에요. 뭔가 바삭바삭하고 치킨, 튀김 먹는 느낌이에요. 생선에서 이런 맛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네, 네.
튀김?
이때 아이니의 레이더망에 포착된 이것.
근데 여기 초록색은 뭐예요?
예. 이게요, 지금 양념에서 들어가는 거, 이 고수라는 잎 있어요.
아,
음,
향이 조금 있어요. 향이 좀 있.
고수가 되게 예뻐요.
네.
특유한 향이 있네요.
네, 튀김도 향이 조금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아, 그러면 이 고수가 튀김의 느끼함이나 조금 비린 냄새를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나요?
그렇죠. 태국에서 허브라는 게 여러 가지 있는데 이게 지금 맞는 거 생선하고 고수 향이 잡으면 빈 냄새 안 나는 거예요.
아, 아,
태국에서 팍치라고 불리는 고수. 우리나라 음식에 대파를 넣듯이 태국에선 대부분의 음식에 고수를 넣어요. 고수에는 비타민 B와 C, 마그네슘, 칼륨 등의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는데요. 특히 위장장애와 소화불량에 탁월한 효과가 있답니다. 고수의 독특한 향까지 듬뿍! 태국인이 즐겨 먹는 맛을 재현해 현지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
음, 여기 안에는 어떤 어떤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 지금 제 여기 많이 들은 거 거의 다 허브인데요.
네, 허브요?
그 고수, 예, 허브, 허브 향이 많이 났잖아요.
아,
예, 지금 보면 여기에서 고수하고 조그마한 거 태국에서 아마 한국에 없어요.
음,
이게 태국 말로 타크라이라 그러거든요. 타크라이.
음, 딱하이?
향이 좀 있어요. 예.
음,
매운 고추도 태국 고추는 아주 매워요.
음, 음.
자, 이거는 좀 조금 좀 얇게 나왔어요. 지금은 딱 맞는 게 맵지도 않고 여기 튀김하고 조금 양념 소스 찍으면 맛있어요.
아, 네, 음. 아, 양념이요?
네.
달콤자매가 음식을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준다는데요.
아...
바로 이렇게 서로에게 음식을 먹여주는 거예요.
음.
아주 맛있게 먹었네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음, 음.
맞아요. 진짜요.
이 소스가 뭔가 특유의 소스가 있나요?
예, 아, 좀 전에 우리가 만들어 놓고 조금 좀 맛이 싱싱하잖아요. 그죠?
네.
예, 좀 신하면서도 향이 좀 나오고 허브 태국에서 많이 드시는 음식이에요.
음. 아, 음. 저는 매운 것을 좋아해서 그런지 제 입맛에는 딱이에요. 맛있게 매운맛이에요.
저는 사실 생선의 뼈가 많아서 잘 안 먹었었는데요. 이건 생선의 뼈를 발라먹는 필요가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맛은 어때요? 맵진 않아요?
음, 조금 맵긴 해요.
음.
<laughs>
<laughs> 선생님, 뿌라루이 수암 말고 다른 생선 튀김은 또 뭐가 있어요?
예, 있죠. 지금 어, 텄만꿍라고.
아, 텀만꿍이요?
네, 텄만꿍라는 게 뜻이가요. 텄는 튀김라고요. 그 다음에 만은 기름라고. 그 꿍은 새우 그렇게 뜻이에요.
아,
세 가지에만 텄만꿍.
그러면 기름에 튀긴 새우 요리 맞아요?
네, 예, 맞습니다.
아,
태국에서 즐겨 먹는 턴만꿍이에요. 보기에는 그냥 새우 완자 같지만 쫄깃한 식감을 내기 위한 비장의 재료가 들어있다는데요. 그 비법의 재료는 바로 돼지 비계. 턴만꿍 어떻게 만드는지 볼까요? 먼저 새우의 등에 있는 내장을 제거한 후 새우를 다져주세요. 그리고 거기에 돼지 비계, 고수 줄기 등 각종 재료를 넣고 버무려주고 고소함을 더해줄 참기름, 달걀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서 흰자만 넣어주세요. 쫄깃한 반죽을 위해서 이렇게 여러 번 반죽을 치대주면 쫄깃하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는 텀만꿍 반죽이 완성되는데요. 달콤자매도 텀만꿍 만들기에 도전!
오.
네.
준비된 텀만꿍 반죽으로 자신만의 텀만꿍을 만드는 달콤자매. 과연 달콤자매표 텀만꿍의 맛은 어떨지 기대되는데요.
자기가 만들고 싶어하는 모양 만들 수 있어요.
아, 모양이요?
예.
하트를 만들고 싶은데.
나도.
선생님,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조금 크게 만들고 납작한 왜냐하면 아, 우리가 튀김할 때 좀 있게 쉽게 하는 거.
아, 아, 크게?
예, 한번 해볼까요? 예, 좀 크게 하고 납작하게
이만큼?
요 정도?
동그란 거. 한국에 비교되면 동그란 땡?
아, 동그랑땡.
예, 예, 예. 예.
아, 동그랑땡.
아,
네.
딱.
네.
동그랗고 납작하면서도 하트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예, 그러면 더 예쁘죠?
이 정도 적당한가요?
조금 좀 내리고, 네, 오케이.
내릴게.
그 다음에 예, 자기가 원하는 모양 해볼까요?
오케이. <laughs> 아.
예쁘게 나왔습니다. 토 해볼까요?
네.
여기 반죽 많이 있는데
아, 네.
오, 재밌지 언니?
음, 네, 너무 재밌어요.
재미있죠?
네.
네. 이게 애들도 많이 좋아해요.
네.
이거 해봐야죠.
집에서도 아.
튀김은 맛있어요. 이게 새우하고 돼지고기하고 특히 돼지고기는 어, 조금 좀 기름기 있는데 섞어서 그러면 튀김 어, 완성되면 쫄깃쫄깃 맛있어요.
네. 음. 아.
예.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약간
그렇죠.
맞아요.
젓갈 냄새?
어, 조그만 것보다 조금 좀 어, 돼지하고 새우 섞으면 뭐죠?
음.
맛있는 하여튼 우리가 해봐야죠.
네. 하여튼 맛있는 냄새.
예, 그렇죠.
아, 네. 짠! 저와 아인이가 텀만콩을 만들었어요. 와! 선생님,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튀김가루 넣고 튀기는 거죠.
아, 그럼 그냥 튀김가루를 이렇게 묻히면 되나요?
네, 지금 우리 털만구 모양 이거 여기 묻고, 예, 예, 예.
이렇게 치고 반대로 뒤집어서.
그렇죠. 뒤집어.
아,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저는 튀김을 좋아하니까 많이 묻힐수록.
네, 그렇죠. 많이 되면 더 맛있어요.
아, 오.
예,
달콤자매의 정성스런 손맛까지 더해지면
네.
짜잔!
오, 짜잔! 저는 하트 모양 튀김이에요.
아, 예쁘다.
저도 하트 모양 튀김 있는데.
어, 우리 커플인데요?
아,
역시 찰떡궁합, 달콤자매.
어, 야. 그냥 동그란 모양 한 개 만들었어요.
음, 많이 튀기면 더 튀김할 때 더 맛있게 해요.
음. 근데 이걸 하고 나니까 되게 손에 안 묻는 것 같아요.
그렇죠. 기름이 있어서.
으아.
달콤자매의 요리 실력이 시간이 지날수록 일취월장하는 것 같은데요.
맛있게 다 했네요.
선생님의 눈에도 합격한 것 같죠?
<laughs>
오케이. 아, 다 됐습니다.
아, 이제 한번 튀겨보러 가볼까요?
네.
네.
튀김가루를 묻힌 텀만꿍은 이제 기름 속으로 퐁당! 속 반죽까지 골고루 익도록 텀만꿍을 노릇노릇 튀겨줘요. 다 튀겨진 텀만꿍을 체로 건져 기름기를 제거해주면 짜자잔! 일반 새우 완자는 다른 색다른 맛의 태국표 다진 새우튀김, 텀만꿍이 완성됩니다.
아, 털만꿍 나왔습니다.
우와! 이거 저희가 만든 건가요?
네, 먹어볼까요?
네!
우와, 완전 먹음직스러워요.
이렇게. 음, 난 내가 만든 것부터 먹을 거예요.
음,
특히 어린이들의 입맛을 사로잡는다는 텀만꿍. 대체 어떤 매력적인 맛이 숨어 있는 걸까요?
엄청 고소해요. 엄청 고소하고 이거 안에서 새우 씹히는 게 느껴지고 막 탱글탱글해요.
달콤 언니에겐 합격! 아이니 입맛에도 맞을까요?
아까 언니 말대로 되게 탱글탱글하면서 고소해요.
아,
이거 만들고 나니까 동, 동그랑땡이 아니라 치킨 너겟, 치킨 너겟.
신기하게.
그렇죠.
음, 네.
지금 나오는 게 어, 털만꿍 있잖아요.
네.
소스 보죠? 소스 있어요.
아, 소스.
예, 예. 한번 소스랑 찍어 먹을래요?
네.
네. 한 번만 콕 찍어서.
음, 네.
소스로?
음, 왜 매운 소스 같아요?
그렇죠. 조금요. 근데 매콤면서도 맛있어요.
달달해요?
이
칠리 소스에 찍어서 한 입 먹어보는데요.
음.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소스와 함께 먹으면 더욱더 맛있는 텀만꿍. 달콤자매의 입맛도 모두 사로잡았네요.
음. 음. 겉은 바삭바삭한데 속은 부드럽고 탱글탱글해요.
저 이거 너무 맛있어서 집에 싸가고 싶어요.
왜요?
우리 집에 세 살짜리 막개비 동생이 하나 있는데요. 걔가 누나가 만들었다고 하고 동생한테 갖다 주면 좋아할 거예요.
집에서 새우하고 돼지고기 섞어서 이렇게 아, 만들고, 특히 돼지고기 아, 기름 있는 부분에 섞어서 더 어, 맛이 나고요. 그 다음에 쫄깃해요. 예, 집에서 직접 만들 수 있어요.
음. 정말 집에서 직접 만들어도 되겠어요.
네, 집에서 만들 수 있죠.
음. <laughs>
다음으로 만나볼 요리는 태국 볶음국수인 팟타이예요. 아삭아삭한 숙주나물을 같이 곁들여 먹는 음식이죠. 먼저 재료는 쌀국수면과 새우, 새우가 들어가면 팟타이꿍, 해물이 많이 들어가면 팟타이 탈레라고 불려요. 팟타이 소스와 새우, 쌀국수면, 달걀 등 재료가 들어간답니다. 팟타이꿍 만들기 첫 번째, 먼저 소스와 함께 새우를 볶아줍니다. 그리고 달걀을 넣어 반숙이 될 때까지 볶아줘요.
그 다음 쌀국수면, 팟타이 소스, 숙주, 땅콩 등 나머지 재료들을 한데 넣고 같이 볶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재료를 넣고 볶아주면 팟타이꿍 완성! 고소하고 달콤한 맛의 태국 음식을 처음 접해보는 사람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다는데요. 태국 음식의 대표 주자라 할 수 있는 팟타이꿍. 태국 현지의 맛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우와!
헉, 선생님, 이번에는 어떤 요리죠?
팟타이예요.
팟타이요? 이름도 맛있어 보여요.
팟타이 중에서도 팟타이꿍이라고 있어요.
아,
아, 꿍이면 새우가 들어간 거네요?
네.
이거는 어디서 먹을 수 있어요?
어, 이 음식은 팟타이꿍은 게 어, 태국에서 음, 길거리에서도 찾아 먹을 수 있어요. 아주 유난히 많이 있어요.
길거리 음식의 천국이라고 불리는 태국. 이렇게 길거리 음식이 유독 발달한 이유는 여성들이 일을 하고 있다는 점과 또 더운 날씨로 집에서 요리를 하기보단 간편하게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길거리 음식을 먹는 걸 선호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길거리 음식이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기로 유명해요. 길거리 음식으로는 주로 볶음국수, 볶음밥, 꼬치구이를 즐겨 먹는답니다.
더운 나라잖아요. 근데 집에서 해 먹으면 너무 더우니까 나가서 음, 편하게 어, 길거리에서 어, 가서 사 먹어는 많이 있어.
네. 음.
특히 팟타이꿍이 많이 찾아가 먹어요. 네.
아, 그러면 식기 전에 얼른 먹어볼까요?
아, 네!
네.
이렇게 쭉 짜서 먹는 건가요?
그렇죠. 네.
쭈,
골라면서요.
음.
네.
레몬이 많은 쪽으로 해서.
음.
향은 되게 고소한 향이 나는데요?
음. 향이 맛이 되게 진해요. 향도 엄청 깊어서 약간 중독성이 강한 맛 같은데?
근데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 같은데. 아! 알겠어요. 땅콩잼보다 열 배도 고소한 소스에 비빈 쌀국수 맛이에요.
와, 쌀국수. 면도 되게 굵지도 않고 얇지도 않아서 적당한 것 같아요.
전 태국 요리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좀 걱정했는데 지금은 걱정이 아니라 좀 억울해요.
응? 왜요? 우리 아인이 왜 억울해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여덟 살이 돼서야 먹어본 것이 억울해요.
<laughs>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그럼 오늘은 어, 수업 제대로 받는 자 우리 오엑스 퀴즈 한번 해볼까요?
네!
오늘 수업을 잘 들었는지 알쏭달쏭 퀴즈로 확인해 볼까요?
태국에서 해물보다 육류 어, 즐겨 먹는 거 오엑스 뭘까요?
아, 태국에서 해물보다 육류를 더 즐겨 먹는다? 아, 선생님, 저희를 뭘로 보시고.
네. 뭘 보시고. 저의 정답은 바로 X입니다!
과연 정답이 맞을까요?
네, 맞아요. 태국에서는 아, 육류보다 햄 살몬이 더 좋아해요.
오, 맞았다!
삼면이 바다에 접해 있어 해산물이 풍부하고 어종이 다양한 태국. 게다가 태국은 강과 운하도 발달해서 연중 민물고기가 잡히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찍이 해산물을 이용한 요리가 발달했답니다.
네, 그러면 하나 더 할까요?
네!
우리 태국에 태국 사람들은 제일 많은 아, 종교 부, 어, 불교 맞습니까요?
아, 종교? 불교? 불교? 정답은 바로 오입니다!
정답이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태국 사람은 대부분 다 불교에 믿습니다.
오! 백 점, 백 점! 역시.
역시.
불교가 국교는 아니지만 국민의 약 구십오 퍼센트가 불교를 믿는 태국. 과거 태국은 불교 교리의 영향으로 육식의 살생을 금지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육류 요리보다 해산물 요리가 발달할 수 있었던 이유기도 합니다.
선생님께서 저희한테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신 덕분에 저희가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오늘 수업 감사했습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다양한 맛, 다양한 매력이 있는 태국으로 떠나본 맛있는 수업. 태국은 중국의 영향으로 볶음 요리가 발달했고 인도를 통해서 카레 음식이 발달할 수 있었어요. 또 포르투갈을 통해 들어온 고추로 자극적인 태국 요리의 맛이 탄생하게 됐는데요. 다양한 문화가 섞여 다채로운 맛을 가진 음식 문화가 만들어진 나라, 태국에 대해 알아봤어요.
최고!
네, 오늘 정말 알차게 먹고 알차게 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땠어요? 오늘 수업 어렵지 않았어요?
저는 태국에 대해 잘 몰랐는데 오늘 수업을 통해서 태국엔 무엇이 유명한지, 태국 사람들은 무엇을 즐겨 먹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배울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음, 오늘 태국 요리 이름을 보면 조리법과 재료들을 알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친절한 태국어의 매력을 느낀 시간이었어요. 아쉽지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인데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풍부한 얘기로 찾아올게요. 달콤 언니와
상큼 아이와 함께하는
요리조리!
맛있는 수업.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